공지사항 시간입니다. 먼저 소중한 여러분들의 성원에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초심을 유지하겠습니다. 보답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밑에 댓글로 요청해주시는 컨텐츠를 저희가 직접 선별하여 특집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어떠한 요청도 가능하니까 다양한 요청을 주시기 바라겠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소정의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신인 걸그룹인 파나틱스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파나틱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부터 드리자면은 파나틱스의 멤버는 채린, 지아이, 도아, 도희, 시카, 윤혜 등 여섯 명의 멤버로 구성되어 있고요. 롤모델은 소녀시대라고 밝힌 이 그룹은 지난 육 일 서울 청담동의 일치 아트홀에서 언론 쇼케이스를 열고 데뷔 앨범인 더 식스를 소개하면서 공식적으로 완전체 데뷔를 알렸습니다. 자, 근데 채린과 도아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작년 프로듀스 백일과 프로듀스 사십팔에 출연한 연습생들이었는데요. 그 당시 도아를 좋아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저 역시 어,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방송을 보면서 정말 어, 탈락하는 건 정말 아쉽다. 저 말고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라는 생각을 들게 했던 그런 연습생이었습니다. 이어 윤혜와 도아 그리고 지아이는 지난해 십일월 유닛 그룹인 플레이버로 먼저 데뷔를 해서 무대에 오른 적이 있었는데요. 세 사람과 도희, 시카, 채린을 포함하여 파나틱스로 완전체로 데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그룹이 정말 특이한 점은 중국 출신 멤버와 대만 출신의 멤버로 이루어진 다국적 그룹이라는 점인데요. 도아는 쇼케이스 현장에서 기다려주셨던 팬분들과 가족분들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다라고 전하면서 프로듀스의 사십팔의 영향으로 우리 그룹이 도아 그룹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되었지만 도아 그룹이라는 수식어보다 무지개 등의 수식어를 들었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데뷔 앨범의 더 식스의 타이틀곡 선데이를 포함한 총 네 곡, 여러분들 아직 안 들어보신 분 있으시다면 꼭 한 번씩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파나틱스가 가는 길에 꽃길이 가득하길 바라겠고요. 좋은 행보를 앞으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